전부 다 원사이트 도전하는 거잖아. 어?
나 옛날에 후등으로 가본 것 같아.
가봤어?
한 번.
이게 허연데
후등으로도 어려웠던 것 같거든.
다 그래.
흘러네.
다 그렇다고.
다 밑에서 잡아야지
완전 초보인데.
다
저쪽 가면 더 미끄러워.
위에 올라가면 떨어지는 호들이야.
그렇다니까.
아, 보기에는 손이 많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저봐, 저렇게 울퉁불퉁한데.
그러니까요.
어우, 색달러, 색달러.
어,
역시.
어?
역시.
어우, 색다른데?
어?
색달러.
작은데
확실히,
뭔가 밸런스가 안 나오네.
안 내려가면 안 되지.
확실히 여신이네.
이게 오른손 들어가야 될 거고.
돈이 어느
저게 뭉퉁한 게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막상 흘러.
아이고. 아, 그래요? 난 그걸 왜 안 잡나 그랬더니 별로 안 잡구나.
그거 잡아야지.
아,
저거 잡아야지.
바로 올리고. 오, 예리해.
큰 걸 딱 먹는 저게,
나 살았어.
오.
살았어, 살았어.
거기 미끌미끌미끌해, 저게.
살았어.
아씨, 그럼 난 너무 못 간 건데.
<laughs> 저거는 홀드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저게 홀드가 좋구나.
저거 호대야. 저게 큰데, 미끌미끌미끌해.
아, 오른손 잡은 게?
크게 해야지, 저게. 미끌미끌해.
그게 나는 저걸 잡을 생각을 하니까 저게 그 나온 핀치.
아,
발을 봐야 되나?
발부터 확인하고 올라.
여기 물도 있어.
먹는 게 있나 봐요.
물도 있어?
또, 해당이
속에 숙소가 있어.
가천.
아, 뒤에서,
물도 있으면 위험한데.
울려.
발이지, 왼발.
좋아, 거기. 왼발 한번 더 올릴 수 있어. 나이스.
이리 갖고 와.
자, 자세 나온다. 아우, 대체는 안 되겠는데?
아우, 무서워.
하나만 더 알아.
더 갈 것 같아.
자세 나오잖아.
자세가 딱 나오는데.
이게 흘러. 이런 게.
흐르다니까.
이거 무슨
거기에가 잡을 때가 다 막 흘려. 수확한다, 거기 안에.
아, 발이 들어 올라가야 돼. 대체되면 밑에 있어, 발이.
발이.
어.
아, 그렇구나.
발이 올라가 있으니까 다음 편이 나가잖아.
뺐네.
에? 어.
아, 완전 간다.
잘했어.
아유, 언니 만나 가겠다.
어.
다 같이.
어?
다 왔어.
쉬어가, 이제.
거긴 아직도 멀었는데.
아니, 저기, 스타벅스 저 텀블러 한 번.
뭔가?
스타벅스 텀블러.
거기서 쉬었다가.
그렇게 하면
아,
아니, 스타벅스.
핸드폰 인사하기
이게 스타벅스 텀블러야?
응.
거기만 크로스인가?
나 저기 넘어가면,
그죠? 아까 내 떨어진 데가 크록스죠? 거기는.
그럴 것 같아, 넘어.
예? 거기가 미끌미끌하더라고, 손이.
저 위는 비비고 가면 돼.
어.
어, 그래. 그러면 할만하네, 다.
그러니까, 한번 했다.
어? 다 할만해.
아, 할만한데 난 왜 출발을 못했을까? 다시 해야지.
아, 몸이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 한번 갔다 와, 해야지.
니 이제 뭐 홍만이하고 가야지, 홍만이하고.
아, 무서워.
을경 언니 완등하면은
나 뒷차로 가야 돼.
어?
다 없는 걸로 하고 홍마이로 다 가자 그래.
아니야.
아니, 저기 너무 멀어.
<laughs>
어디에?
가고
아, 나 영상 찍고 있나? 본인 거?
찍고 있어.
하, 탭 안 가면 되나? 탭 안 가지고. 간다, 출발하면 위험한데.
여기서 멀어 보이네.
응. 옆에 거에 비하면.
목이 참 많네. 답이 저 너머에 있나 봐. 어.
어디로 가는 거야? 계곡으로 가는 거야?
올라타야 됐나? 벽을.
왼쪽으로 가. 자꾸 오른쪽을 쳐다봐.
어?
아, 오른쪽을 쳐다봐.
왼쪽이래.
왼쪽으로 가.
올라타.
여기에 홀드가 좋은 게 있어갖고, 언덕.
그 홀드 발로 밟아야 돼.
이것도 좋구나. 아, 여기 위에서 곤란하게. 아, 오른쪽이야?
왼쪽, 왼쪽.
아, 중앙이네.
왼쪽.
왼쪽 그 홀드 발로 밟아야 돼.
아, 뭐가 멀은 것 같아, 홀드가 다.
아, 저 위에 있네.
응.
되는구나.
저 밑에서 올라타야 돼. 내가 봤을 때. 위에서 올라타면 힘들 것 같고.
그렇지. 올라타야 돼. 나이스.
어.
나이스. 뛰어야지.
뭐, 지금 콜드 이거. 확보점이 어디 있어? 저쪽으로 있었나봐.
저기 오른쪽.
그거 넘어 있잖아. 12시 반에. 오른쪽.
나이스.
하지만 내가 이겼어.
야, 여신은 여신이다.
오케이.
박수!
예.
야, BAC의 여신이야.
아, 잘한다.
역시 열심히야. 잘, 정말 잘 쓴다.
손이 안 닿아서 그래? 그래.